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TK신공항 특별법이 국회 첫 문턱을 통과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덕 신공항 건설에 걸림돌이 될 수 있었던 국비 지원과 공항 위상 등에 관한 특혜성 조항이 삭제되면서 가덕 신공항 건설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첫 소식 배범호 기자입니다.
티케이 신공항이 가덕신공항보다 더 크게 만들어질 법률상 여지는 일단 없어졌습니다. TK신공항 특별법에서 중추공항이니 중장거리 운항, 최대 중량 항공기, 국제적인 규모 등 현행법 체계에 맞지 않고 가덕신공항의 위계와 충돌되는 표현은 모두 삭제됐습니다. 무엇보다 국비를 확보하기 위해 부산과 대구가 치열한 경쟁을 벌일 우려가 크게 해소됐습니다. TK신공항의 국비 지원이 이루어지는 시점이 이천삼십일 년 이후에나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가덕신공항 건설에 국비가 투입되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는 국비 지원이 겹치지 않게 된 겁니다.
가덕신공항이 건설되는 기간과 겹치지 않는 국비 지원이 가능하다 하는 것으로 정리가 되었는데, 가덕신공항 예산 확보에 티케이 신공항이 악영향을 줄 수 없도록 대폭 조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티케이 신공항의 국비 지원의 길은 열어줬습니다. 기부대 양여 원칙을 깨고 신공항 건설비가 종전부지 개발 사업 수입을 초과하는 부분, 차액에 대해서는 예산 지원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종전부지와 이전 예정지의 개발 등에 대한 국비 재정 지원 조항이 삭제되면서 십조 원이 넘는 과도한 국비 투입은 막혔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경선 과정에서 TK신공항 특별법을 일 호 과제로 챙기겠다고 강조하면서 혹시나 가덕신공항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가 컸던 것이 사실입니다. 다행히 가덕신공항과 충돌을 빚는 원안이 대폭 수정되면서 이제 막 로드맵이 나온 가덕신공항 건설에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배범호입니다.